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모두 나를 보세요.
내가 무얼 가지고 있는지. 반짝반짝 거리는 성령의 검이 있죠. 난 변했죠, 강해졌죠. 성령님을 만난 이후로 성령의 검을 들고 싸우는 주의 군사. 모두 나를 보세요. 내가 어떻게 변했는지. 반짝반짝 거리는 성령의 검이 있죠. 난 변했죠, 강해졌죠. 성령님을 만난 이후로 성령의 검을 들고 싸우는 주의 군사.
시민의교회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도록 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주님을 아는 그 지식과 지혜 안에서 더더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를 길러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말, 나눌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에요. 우리 예쁜 손으로도 전사님이랑 함께 해볼게요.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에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그림을 보면서 이 모자는 누구에게 필요한 모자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군인은 충성하며 나라를 적군으로부터 지켜요. 운동선수는 규칙을 지키면서 열심히 열심히 운동을 해요. 농부는 자연의 규칙을 따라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과일, 채소, 곡식 등을 나누어 줘요. 그런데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군인, 운동선수, 농부가 나온대요. 어떤 말씀일지 우리 함께 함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해요. 출발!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
이번 편지도 디모데에게 부디 큰 힘이 되면 좋겠군. 어, 바울에게 온 편지잖아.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에베소 교회를 잘 돌봐주니 참 고맙구나. 교회를 섬기며 많은 어려움들을 만날 텐데 교회를 섬기는 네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것이 있단다. 기억해야 하는 것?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은 일꾼은 훌륭한 군인답게 또 멋진 운동선수처럼 때론 수고하는 농부처럼 교회를 섬겨야 한단다. 난 명령을 따르기 싫어. 충성! 맡겨주신 모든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여기 두 군인이 있단다. 어떤 군인이 전쟁에서 잘 싸울 수 있는 사람일 것 같니? 바로 알겠지. 바로 명령대로 충성을 다한 군인이란다. 선수들! 땅 총소리가 들리면 출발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자, 준비됐죠?
나는 무조건 일 등 할 거야. 규칙 따위는 필요 없어.
어, 안 돼. 그럼 안 돼. 규칙을 지켜야지.
자, 여기에도 두 사람이 나오지. 규칙을 어긴 사람이 가장 먼저 도착했다 해서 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니? 아니란다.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은 반드시 규칙대로 해야 나중에 멋진 승리의 관을 받을 수 있는 거란다. 곡식들아, 잘 자라줘서 고맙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어요. 이 농부는 매일 최선을 다해 땀 흘리며 열심히 사랑으로 키워 큰 수확을 얻은 성실하고 정직한 농부란다. 디모데, 내가 말한 세 가지 좋은 일꾼은 어떤 모습인지 기억할 수 있겠니? 네, 저는 예수님께 부름받은 일꾼이니까요. 충성하는 군인처럼, 규칙을 잘 지켜내는 좋은 운동선수처럼, 땀 흘리며 수고한 정직한 농부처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멋진 일꾼이 되겠습니다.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고 싶지요? 예수님의 명령에 충성하고 규칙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멋진 일꾼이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
맞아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불러주신 일꾼이에요. 우람아, 내가 사랑하는 교회를 함께 잘 섬기고 세워가길 바란다. 세상 속에서 나의 좋은 일꾼으로 살아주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나는 주님의 일꾼이에요. 이제 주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 바울이 디모데에게 알려준 것을 꼭꼭 기억해서 따라서 함께 말해보도록 해요. 아멘. 충성. 말씀에 순종해요. 예수님의 좋은 군사는 주님의 말씀에 어떻게 대답할까요? 어떻게 순종할까요? 아멘. 충성. 참 잘했어요. 주님의 말씀만 따라가는 멋진 일꾼이 되기로 약속해요. 달리기를 하거나 운동 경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규칙대로 달려요. 규칙을 지켜 열심히 달리고 마지막 결승선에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하나요? 맞아요. 브이브이. 예수님의 좋은 일꾼은 이기고 싶다고 욕심내고 다른 친구들을 밀치거나 싸우지 않아요. 규칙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 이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부지런히 일해요. 좋은 열매를 소망하며 일하는 농부처럼 끝까지 참으며 수고하는 일꾼이 되어요. 엄마가 아빠가 청소 좀 도와주겠니? 라고 말씀하시면 음, 좀 힘들고 끝까지 한, 그, 좀 힘들고 음, 조금 하기 싫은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힘내서 도와드리고 또 기쁜 마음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그러면 짝짝짝짝짝 칭찬! 좋은 여-, 칭찬과 열매를 얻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우리도 마음을 정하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말해보도록 해요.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요. 참 잘했어요. 우리 정말 예수님의 멋지고 좋은 일꾼이 되기로 약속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쑥쑥 성장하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사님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좋은 일꾼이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시게 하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많이 덥지만 예수님의 하나님의 좋은 일꾼으로 정말 열심히 우리 약속한 것 지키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